안녕하세요. 엄마의 창작소입니다. 요즘 미라클 모닝 많이들 하시죠? 아침 일찍 새벽에 일어나서 일 가기 전에 무언가 자기 시간을 가지시는 분, 그리고 아이들이 일어나기 전에 나만의 시간을 가지는 엄마들, 미라클 모닝 하는 분들 정말 많은 것 같아요. 미라클 모닝이라는 주제로 책도 많이 나오고, 그리고 모임도, 미라클 모닝을 하는 모임도 정말 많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무언가 시간을 활용하고 싶은데 하루에 일을 하고 아이를 보고 그런 것들로 시간이 다 뺏기고 내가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없잖아요. 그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 잠을 조금 줄이는 거, 아침에 조금 빨리 일어나는 거, 아이 시간을 갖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. 도대체 미라클 모닝을 왜 할까? 그 이야기를 오늘 나눠보면 좋겠습니다. 저는 미라클 모닝을 한 지 지금 한 6개월, 7개월 정도 됐어요. 그 전에는 아이들 이제 재우고 나서 11시쯤 어중간한 시간에 나와서 TV 보고 그 남편과 이야기하고 그리고 1시쯤 잠이 드는 그런 패턴을 가지고 있었어요. 책을 쓰면서 조금 자는 시간이 늦어지긴 했어요. 그때는 11시부터 한 2시까지 글을 썼기 때문에 4시쯤 잠이 들고 아이들이 일어나는 시간에 막 7시 전후, 8시 그렇게 일어나는 생활을 계속했어요. 나는 잠이 많은 사람인데 도저히 새벽에는 일어날 수 없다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궁금하더라고요. 아이들보다 일찍 일어나 볼까? 5시, 지금은 5시 기상을 하고 있어요. 미라클 모닝을 도대체 왜 하는가? 이해를 못했던 제가 미라클 모닝을 하고 이런 장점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한번 드리고 싶어요. 첫 번째 장점은 아이가 깨우기 전에 나 스스로 <laughs> 일어나는 시간을 정할 수 있다예요. 무슨 말일까 싶은데 보통 엄마들은 아이가 깨워서 억지로 일어나게 되잖아요. 엄마 일어나! 아침이야! 이제 방에서 나가자! 이렇게 받으면서 일어나게 된단 말이에요. 근데 그게 너무 저는 짜증이 나더라고요. 엄마는 아직 더 자고 싶다. 그렇게 이야기해도 아이들은 엄마가 누워있으면 올라타고 막 난리가 나잖아요. 할 수 없이 일어나야 되는 운명이 <laughs> 엄마더라고요. 근데 내가 알아서 일어나는 거, 아이들의 분주함 속에서 일어나는 거랑 정말 다르더라고요. 잠이 아직 막 눈이 떠지지 않는데 아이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일어나면 하루가 상쾌하게 시작하는 적이 없었어요. 사실은. 너희 때문에 이 시간에 시작하는구나 이런 느낌? 그래서 막 짜증나서 일어날 때도 있고 아이들에게 화를 낼 때도 있고 그렇게 시작했던 것 같아요. 아이도 엄마도 모두 즐겁지 않게 시작하는 것 같아요. 하루의 시작이 즐거우려면 일어나고 싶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, 그것부터 선택을 한다면 하루가 조금 더 가볍게 시작되더라고요. 첫 번째는 하루 중에 유일하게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시간이라는 거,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일로 채울 수 있는 시간이라는 거.
지금은 애들이 어린이집에 이제 정상 등원을 하기 때문에 낮에도 시간이 있지만 작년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못했잖아요. 아이들이 계속 집에 있었고 코로나가 심해지면 아이들은 다시 집에 있을 거예요. 그럴 때 엄마가 하루 중에 아이와 같이 있으면 내가 내 시간을 가지겠다, 내가 뭔가 할 시간이 필요하다 아니까 그 시간을 아이가 자는 시간에 내가 조금 더 일찍 일어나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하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. 아이와 함께 있으면서 엄마가 무언가를 한다는 건 사실 힘들잖아요. 엄마에게도 힘들고 아이에게도 힘들고. 미라클모닝 그 새벽에 조용한 시간에 일어나서 내가 무언가를 하는 것 자체로도 만족감을 느끼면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엄마들에게 하루 중에 내가 결정할 수 있는 시간은 새벽 시간, 미라클 모닝밖에 없다라고. 미라클 모닝이라고 해서 4시, 5시에 굳이 일어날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. 1시간이라도 아이보다 일찍 일어나서 좀 느긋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으면 그것만으로도 좀 행복한 하루의 시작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, 안 해보신 분들은 한 번쯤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 장점을 알고 그 시간이 얼마나 좋은지 알면 자동적으로, 습관적으로 내가 먼저 눈이 떠질 수 있거든요. 엄마지만 나로 행복한 시간을 그 새벽 시간 미라클 모닝으로 한번 맛보세요. 감사합니다.